야, 오늘 날씨 진짜 좋네요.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요, 우리 청년들을 위해 아주 큰 센터가 생겼다고 해서 제가 한 걸음에 달려왔습니다. 짜잔! 우리 탐나는 인재들 다 이쪽으로 오세요! 아, 여긴가 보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주더큰내일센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야, 여기 뭐가 많네요.
네, 네.
뭐 제주의 더 큰 내일을 응원해주세요. 뭐 이러는데 제가요, 청년들을 위해서 아주 큰 센터가 생겼다고 해서 왔거든요.
네. 네.
어떤 곳인가요?
저희는 청년들을 매 육 개월마다 백 명씩 선발해서 육 개월간 교육 훈련을 시키고요. 그리고 기업과 인턴십을 하든지 창업 준비를 하려고 하는 친구들에게 어, 이, 최장 이 년까지 지원을 하는 기관입니다. 저희는 이 이 년 동안 월 백오십만 원씩 어, 생활안정지원금을 지원해서 프로젝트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청년들이 자신의 가능성을 가지고 제주의 내일을 만드는 센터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네, 그야말로 이게 청년들이 더 클 수 있는 그런 장을 마련해 주시는 거네요.
맞습니다. 네.
와, 진짜 좋다.
혁신적 인재를 키워서 제주의 기업과 다양한 지역과 함께 연계해 나가겠습니다. 이를 통해서 제주 가치에 기반한 강소기업이 중심인 제주형 일자리 모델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우리의 청년들도 저희 센터와 함께 다양한 시도를 통해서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내일센터는 단순히 교육 훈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연결시키고 뿌리를 내리는 것까지도 저희들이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우리 탐나는 인재와 이를 또 지원할 많은 관계자 여러분들의 전폭적인 협력을 통해서 우리 제주의 인재 양성에 있어서 정말 좋은 성과들이 나오기를 바라겠고, 저도 우리 제주도정과 함께 전폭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
드디어 이 청년들을 위한 더 큰 내일 센터가 문을 열었는데 청년으로서 기분이 어떠세요?
어, 전국에서 처음으로 시도하는 청년 플랫폼인 만큼 굉장히 기대가 되고 설레입니다.
센터 생활을 통해서 이제 프로그램도 많이 하고 다양한 경험들을 해볼 텐데 앞으로 그려보는 우리 친구의 미래는 어떨까요?
센터에서 제공해주는 그 교육들을 최대한 흡수할 수 있도록 노력할 거고, 어, 지금 함께하는 백 명의 친구들과 함께 서로의 꿈을 응원하면서 성장하고 싶습니다.
다 같이 함께 활동하는 백 명의 참가자 여러분이 함께 잘 목표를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앞날에 이제 도움이 되, 많이 되는 프로그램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청년들의 더 큰 내일을 응원합니다. 더 큰 내일 센터 화이팅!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